2008년 4월 대한민국 최초의 우주인 탄생을 알리며 이소연 박사를 태운 소유즈호가 발사되는데요. 그 특별한 우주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하늘을 날아올라 우주로 나가는 멋진 우주인이 되고 싶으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우주인으로서 적합한 신체와 체력, 지식을 모두 갖춘 사람에게만 우주로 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답니다. 뿐만 아니라 우주 비행을 위한 교육도 별도로 받아야 하는데요. 정신심리검사, 영어 면접, 전투기 비행사 훈련은 물론 우주에서 다양한 과학 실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테스트를 거칩니다. 또 혹한기 지상 생존 훈련, 해양 생존 훈련 등 어떤 상황에서도 대처할 수 있도록 철저한 훈련을 받아야 통과가 된답니다. 이렇게 모든 준비를 마치고 우주에 도착하면 우주인은 각자 맡은 일을 수행하고 특히 지상과 다른 환경에서 과학 실험을 수행하죠. 우주에서는 지상과 다른 많은 과학 현상을 확인할 수 있어요. 우주는 미소 중력 상태라 우주인들만의 특별하고 재미있는 식사법이 있다는데요. 멀리 있는 반찬은 공중으로 날려 전달하고 국이나 음료는 조심조심 빨대로, 밥은 날아가지 않게 한 입에 쏙 넣어야 해요. 또 몸이 떠다니기 때문에 잠은 벽에 고정된 침낭에서 자고 세면은 지구에서 준비해간 물수건으로 몸을 닦는 정도로 대신한답니다. 모든 임무를 마친 우주인들은 다시 지구로 돌아가기 위해 우주선에 탑승합니다. 먼저 우주선이 우주정거장에서 떨어져 나와 대기권에 다시 진입하는데 이 과정에서 우주선은 수천 도가 넘는 열기에 쌓여 통신도 두절되죠. 착륙 15분 전에는 보조 낙하산을 펼쳐 1차로 낙하 속도를 줄이고 10분 전엔 주 낙하산을 펼쳐 무사히 착륙하면 우주여행은 성공적으로 끝이 납니다.